안녕하세요. 클라라의 클린키친입니다. 닭고기 좋아하세요? 제가 여기 미국에서 special diet를 전문으로 셰프 일을 하면서 다양한 식단을 하는 고객들을 많이 만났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소고기나 돼지고기는 붉은 육류라고 해서 또 몸에 안 좋다는 생각에 많이 먹질 않고요. 특히 돼지고기 같은 경우에는 그 맛 자체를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닭고기로 정말 많은 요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닭고기가 사실 살 그 고기 자체에 별다른 맛이 있진 않잖아요. 근데 그게 또 장점이 여러 가지 재료, 또 소스, 시즈닝이 다 잘 어울린다는 거예요. 특히 닭고기로 미트볼 만들면 정말 맛있더라고요. 아직도 저희 엄마께서는 미트볼 하면 소고기, 돼지고기 반반 섞어서 빵가루랑 계란 넣고 만드는 거 생각을 하시는데요. 사실 본인이 하시는 식단에 맞게 아니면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거기에 맞게 재료를 조금씩 바꿔서 얼마든지 맛있게 건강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럼 오늘 만들면서 조금 팁을 드릴 테니까 한번 시작해 볼게요. 먼저 미트볼 재료 섞어 볼게요. 닭고기는 제가 닭다리살로 1파운드 450g 정도 준비를 했어요. 그냥 다리살 사와가지고 제가 집에서 푸드 프로세서에 갈았는데 그냥 편하게 살 갈아진 거 사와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가슴살 쓰셔도 좋고요. 가슴살은 약간 이제 overcook이 되면 좀 퍽퍽해지니까 그것만 주의하셔서 이제 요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쪽파 그린 어니언 4줄 정도 준비했어요. 양파도 넣으셔도 되는데 양파 썰어 넣으시면 약간 저는 이 고기 익는 시간에 같이 다 안 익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약간 씹히는 맛이 있어서 약간 볶아 넣는 편이에요. 그리고 또 아이들 채소 많이 먹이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냉장고에 남아있는 채소들 있잖아요. 특히 양배추 같은 거나 아니면 브로콜리 이렇게 위에 드시고 아랫부분 남은 것들, 그런 것들 다져서 저는 다 같이 볶거든요. 버섯 이런 것도. 그래가지고 이제 약간 식혀가지고 여기 넣어주면 똑같이 맛도 있고 오히려 채소를 많이 넣으면 정말 촉촉해져요. 그래서 가끔 이제 고기 반 거의 채소가 반 정도 될 때도 많은데 그렇게 넣으면 진짜 촉촉하고 맛있으니까 꼭 써야 되는 채소 냉장고에 있으시면 한번 꼭 해보세요.
간 생강이거든요. 간 생강 한 teaspoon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마늘은 한 두세 톨 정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아몬드 가루예요. 제가 여기서 이제 paleo 식단이라고 하는 그런 식단을 하는 고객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 다이어트에 대해서 지금 다 설명을 드릴 순 없지만 그게 가장 대표적인 게 곡물을 못 먹거든요. 밀가루나 이런 걸 전혀 먹지 못하기 때문에 아몬드 가루 넣어주시면 또 이제 좋은 지방도 섭취를 하게 되시니까 한번 넣어보세요. 그다음에 후추 조금 넣어주시고, 저는 코코넛 아미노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이거 아시는 분도 있으실 수 있겠지만 글루텐 이제 알러지 있으신 분들이, 아니면 soybean 간장 만드는 콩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이 사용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게 간장하고 정말 가까운 맛이 나요. 제 생각에는 간장보다는 살짝 덜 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달아요. 그래서 다른 재료를 거기에 맞춰서 조절을 좀 해주시면 돼요. 이거 한 tablespoon을 넣어볼게요. 약간 간을 조금 해줘야지 그래도 맛이 좀 있으니까 손으로 잘 섞어서 미트볼 만들어 볼게요. 계란은 넣지 않아요. 계란 안 넣으셔도 정말 잘 뭉쳐져요. 그리고 굳이 사실 다른 때 계란 많이 먹는데 여기까지 넣어서 먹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넣지 않고 있어요. 오븐에다가 구워줄 거거든요. 전 오븐 쓰는 거 되게 좋아해요. 좀 튀지도 않고 정리하기도 너무 편하고 13분 구워줄 거거든요. 그래서 구워주고 그 다음에 팬에서 그냥 소스만 이렇게 끼얹어서 이렇게 섞어주면 끝나요. 그리고 이게 오늘 만드는 게 Asian 스타일 미트볼이잖아요. 그러니까 혹시 고수잎 같은 거 좋아하시면 썰어서 넣으시면 진짜 정말 더 맛있어요. 이거 만드셔서 사실 소스에 국물 조금 없게 만드시면 에피타이저로 이렇게 하나씩 꽂아놓고 놔두면 먹기도 되게 좋고요. 파티 음식으로 그렇게 활용하셔도 너무 좋고요. 해서 냉장고에 넣어 놓으시면 이게 데워 먹어도 정말 똑같이 맛있어요. 맛이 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밀프렙 하실 때 많이 만들어 놓으세요. 그러면 데워 드시면 진짜 맛있고 너무 편해요. 이렇게 다 만들어 봤는데요. 한 tablespoon 사이즈 정도로 만드니까 16개 정도가 나왔거든요. 화씨 400도, 섭씨 205도에서 12분에서 14분 정도 구워줄 거예요. 만든 사이즈에 따라서 굽는 시간에 차이가 있으니까 꼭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닭고기 요리하실 때 좀 온도계 같은 거 있으면 너무 좋거든요. 닭고기는 확실하게 익혀서 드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다 익었다고 생각이 드셨을 때 중간 부분을 찔러서 온도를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 이런 거 사실 되게 작고 별로 안 비싸니까 하나 꼭 놔두세요. 특히 가슴살 많이 요리하시는 분들은 가슴살은 overcook이 되면 정말 맛이 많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 있으시면 너무 좋아요. 그럼 미트볼 소스 만들어 볼게요. 간장이나 코코넛 아미노 4분의 1컵 넣어줄게요. 그리고 식초 사용을 하실 때 되도록이면 천연 발효 식초를 사용을 하세요. 제가 얼마 전까지 한국마트에서 산 유명 브랜드 현미 식초를 썼었는데 원료명을 보니까 high fructose corn syrup 이런 게 들어가더라고요. 뒤에 재료 확인하셨을 때 어떤 것들을 이렇게 길게 많이 적혀 있는 것들보다 원료가 좀 간단한 거를 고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릴게요. 참기름, 이렇게 잘 섞어주시면 돼요. 꿀을 안 넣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코코넛 아미노가 간장보다는 조금 단맛이 더 있거든요. 맛보시고 꿀 양은 좀 줄이셔도 돼요. 오늘 미트볼 해가지고 컬리플라워로 라이스 만들고 또 여기 그린 빈이랑 곁들여서 한번 먹어볼 거거든요. 한번 컬리플라워 라이스 한번 만들어 볼게요. 푸드 프로세서 사용하시면 상당히 편한데요. 오늘은 그냥 이렇게 box grater에 여기 약간 큰 구멍 있는 쪽 있죠? 이쪽에다가 갈아 볼게요. 이렇게 갈아도 제법 이렇게 밥알같이 잘 갈려요. 좀 큰 덩어리진 거 있으면 칼로 좀 잘라주시면 돼요. 약간 달궈지면 기름 조금만 뿌려주시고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볶다가 이제 기름이 이제 코팅이 다 되고 1, 2분 정도만 해주시다가 뚜껑 닫아서 5분에서 8분 정도 놔두시면 돼요, 약불에. 그러면 이제 안에서 스팀이 되면서 익거든요. 그럼 끝이에요. 뚜껑 덮고 5분 놔뒀거든요. 다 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이거 불 켜시고 바로 부어주세요. 미트볼이 이제 다 돼가니까.
오븐에다가 하면 이렇게 예쁘게 잘 돼요. 끓기 시작하니까 넣어서 섞어줄게요. 잘 묻혀주시면서 섞어주세요. 오늘 Asian chicken meatball 만들어 봤어요. 거기에 이제 컬리플라워 라이스 만들어서 밑에 좀 깔아주고 그린 빈도 같이 얹어줬어요. 브로콜리 같은 거나 다른 채소 있으시면 같이 이렇게 드시면 좋고요. 요즘에 저탄수화물 식단 많이 하시잖아요. 이렇게 하시면 정말 거기에 딱 맞는 지금 구성이고요. 오늘 이렇게 치킨으로 미트볼 만들어 봤잖아요. 꼭 이 소스가 아니라도 제가 사용한 방법, 치킨이랑 또 다양한 또 채소도 썰어 넣으시고 또 아몬드 가루 한번 사용해 보세요. 그렇게 해서 또 이탈리안 미트볼이나 좀 다른 재료, 다른 소스 사용하시면 여러 가지로 만들어 드실 수 있어요. 오늘도 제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건강 요리에 관심 있는 분들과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